육계장에 한번 마요네즈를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? 뭔가 스프. 주고 치면은, 아, 지났네. 아이씨. 이렇게. 아이, 진짜. 맛 스프. 언제나 똑같은 맛. 영양 정보는 항시 필요하죠. 나트륨 80%, 탄수화물 16, 당류 4%, 지방 28%, 오, 지방이 생각보다 많네. 포화지방 47, 오, 단백질 13, 칼슘 17, 칼슘이 있네. 나는 이게 노란 게 제일 맛있던데, 계란 같은 거. 스프를 넣고, 자, 스프를 고루고루. 한번 더 버리고, 화상지니까 조심히. 물은 딱 알맞게. 금까지. 오, 뜨거. 항시 이거 이렇게 눌러주고. 진짜 군대 육계장 많이 먹었는데 근무 끝나고 와갖고. 뜨거운 김이 안 빠져나게 젓가락으로 한 번 더 밀고. 얼마 전에 사은품으로 받은 마요네즈 잘 익게 한번 뒤집어주고 그리고 한번 또 덮어줍니다. 참치하고 마요네즈가 있는데, 아, 이걸 어떻게 먹을까? 라면 넣어서 먹을까? 아니다, 마요네즈만 넣어서 먹어야지. 마요네즈 투하. 너무 많이 넣었나? 아, 맛이 어떤지 궁금하네. 먹어보자 한번.